정신 차려야지. 거의 먹었나? 고생이다 고생이야. 내 자식 땀나서 똥. 두바이 초콜릿 쿠키 먹어볼게요.
때문에.
왜?
안 되겠는데?
그치? 어디서 봤어?
아니, 왜냐면 저기가 높이가 달라.
턱이 있어서?
어, 턱이 있어. 그러면 방법이 있어. 했다. 아, 저건 저 키링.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저 헬로키티 잠깐 어때?
아, 저 키링을 없애야겠다. 얘 때문에 초점이 안 맞아. 키링 때문에. 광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근데 난 0.5로 하면 화질 꾸져지던데.
그렇네. 너 여기가 깨진 거 아니야?
그치? 아니야, 처음부터 그랬어.
처음부터 그랬다고?
응. 그러면 나 불량이었던 거야?
어, 너 호구당한 거야.
망했네. 어, 야, 전화 왔다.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자르 허브를 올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민경이가 다 알려주고, 민경이가 물어보면 친절하게 알려줘요. 포인트는 이따가 이제 이쪽에서 내가 데우면 한 분은 여기서 피자를 데운 거를 가져가서 같이 자르면 돼요.
나도 나도.
어, 초점 안 맞았어. 다시, 다시.
받아 먹자. 혹시 예설이 친구세요?
어, 네. 어? 어떻게 아세요?
예설이요?
네.
아, 예설이. 예설이 어떻게 알게? 그냥 포카치아 이제 일했었어가지고.
아, 그럼 서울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아, 응.
두 분 다요? 서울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응.
이것 때문에요?
응. 의리 때문에 왔어요, 의리 때문에.
아, 저는 그냥 광주에서.
맞아요, 살아가지고 예설이 친구가 온다고.
네네. 맞아요.
이러겠다.
그래서 그냥 오실 때 광주 분이신 줄 알았어요.
MZ. 예설이랑 어떻게 친구예요?
저희 고등학교 친구예요.
그럼 예설이 광주 사람이에요?
어, 네.
아.
예설이가 그것도 말 안 해줬어요?
아, 사실 그렇게 막 친한 게 아니고.
그래서, 아, 네.
광주 사람이구나.
네.
오늘 이거 하시고 바로 올라가시는 거예요?
아, 그래? 제가 다 자른 거예요. 꽃도와 풍지.
완전 잘 나온다.
어, 근데 마르게리타가 여기 있네. 아, 자리 없어서.
뭐 먹어요? 뭐 먹어요? 족발.
제로 족발이라고?
족발.
족발.
어, 요구르트예요? 혼자 먹네. 돈 안 줘요? <laughs> 아니, 근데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럼.
아무나?
그럼요. 우리는 여기 일하러 왔으니까.
아, 자유.
이 정도는 먹어야.
그러면 저 일리 커피 머신 가져가도 돼요?
그거요?
네. <laughs> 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아, 드립을 생각하는데 적당한 드립이 안 떠올라서 못 치겠어요. 웃긴 거 치고 싶은데.
죽었네.
아, 죽었어요.
맛있다. 당이 0이래. 맛있어. 다 먹어. 약간 이요 아니 엔유? 약간 옛날에 먹었던 그 요구르트 맛이야. 왜 이렇게 동그란 거야?
날 찍지 말고 이것만 찍어.
왜? 알았어.
나?
언제 해?
됐어?
오.
오케이.
옆으로 빼주시면 변경 있다가 트레이 비는 거 있으면 옆으로 빼거나 네, 갖다 주거나 하면 돼요.
아, 완판. 완판. 우와, 우와, 우와.
우리 하나씩 챙겨주셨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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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우와. 필통이랑 공책이랑. 뭐라 써있어? 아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이탈리안.
주한 이탈리아 문화원.
손님들한테 나가는 선물인데 우리 거 따로 챙겨주셨어요.
어, 로맨틱해. Thank you so much. 오늘 여기는 이거다. <laughs> 철판 딱. 아, 와, 이거 포카치아에서 이걸 찾아야 될 거야. 아, 그래, 나 너무 좋아. 이거 누구 보러 가져가요? 포카치아로 가져가요?
와, 진짜 너무해.
누워봐 진짜 요즘에 너무 바빠요. 누워봐.
좋아요?
누워봐. 일요일 하루 매출이 일주일 매출보다 더 많아.
진짜?
어.
성공했네요. 이거 다 먹은 건가?
민경이 유튜브 출연.
이거 버려야 되잖아. 재활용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아,
Picture.
너 광주에서 자고 가는 거야?
아니요, 바로 서울로 가요.
바로 가?
네.
딴 데로 올라가는 거야?
아, 기차 타고.
기차로?
네.
마지막 기차?
네, 그럴 것 같아요. 10시.
SRT요, KTX?
KTX요.
서울 어디서 온 거야, 그러면?
전 용산에서.
용산?
네, 저 가게가 용산에 있어요.
용산에 있어.
네.
지금 몇 개 없잖아. 예, 저기.
서울에 2개 있어요, 가게.
그러니까 두 개밖에 없잖아.
네.
광주는 아예 없고, 어차피.
네.
서울만 두 개.
네.
피자 맛있더라.
맛있죠? 드시러 또 오세요.
파파존스가 제일 맛있다 이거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아, 진짜요?
네.
파파존스.
여기서 제일 맛있는 데가 파파존스야.
아, 진짜요? 뭐야? 이쁘시네요.
아, 뭐야, 이거 영상이잖아.
내 브이로그인데?
응?
계획을 해야 되는데 이탈리아 문화원 원래 우리한테 부탁하시려고 했는데 차가 안 된다고.
좀 잘 나오는데?
나는 왜 출연 안 시켜?
못생겨서. <laughs>
오빠, 나도 출연시켜달라.
아, 택시 언제 와요?
언제 나와요?
아, 이제 포카치아 진짜 날 좀 놔줬으면 좋겠다.
에어컨.
<laughs> 너무 힘들다. 너도 또 불려올 수도 있어.
포카치아 델라스트라다.
나?
어.
<laughs> 나는 왜?
너도 또 출장 갈 수도 있어.
아, 배고파.
SRT예요? KTX예요?
KTX. KTX랑 SRT랑 뭐가 달라?
뭐가 달라요? 뭐가 달라요?
몰라. 몰라서 물어봤는데.
근데 아까 그 어떤 할아버지가 물어보더라고요.
XRT 타냐고.
KTX 타냐?
여긴 고등학교 안에 미술관이 있는 거였어.
헐, 고등학교야?
응.
보문고등학교?
응.
유명한 데 아니?
학교 안에 미술관이 있어.
뭐야?
뭐야?
내가 다니던 초등학교는 시장 안에 있었는데. 수유시장. 수유시장.
좋겠다.
그래서 학교 나오자마자 학교 앞에 떡꼬치 100원에 팔고 왔어.
학교 가는 길에. 아, 나. 근데.
학교 후문 딱 나오잖아. 그러면 바로 시장이야.
좋았겠다. 근데 몇 년도예요?
1900.
<laughs>
조용히 해줄래?
1900, 와. 우리 태어나지도 않았어. 뼛속까지 포카치아인. 10시 30분 기차 타고 갑니다. 광주 찍먹.
광주 찍먹.
근데 찍먹, 이런 찍먹이 없다, 정말.
우리 6시에 도착했었나?
우리?
6시에 도착해서 10시에 가니까 4시간, 4시간.
진짜 찍먹이네.
<laughs>
뭐가 떨어진 포카치아.
이름이 똑같이야.
눌러줘. 12시.